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22년 수능특강 영어 13강의 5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while 나왔네요. While은 뭐뭐 하긴 하지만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는 The globalizing medium of television, 텔레비전의 그 세계화 매체, 그러니까 세계화하는 텔레비전 매체는 다시 말해서 TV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것이 helped FIFA, 피파가 축구 연맹이죠. Penetrate, help 다음에 동사 원형 투부정사죠. 전 세계에 있는 시장을 뚫고, penetrate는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예, 뚫고 들어가는 거. 것에는 도움이 됐지만 it met with, 자, met with는 뭐뭐에 meet with죠. 부딪히다 라는 뜻이죠. Resistance는 저항. 미국의 저항에 부딪혔다. 그러니까 텔레비전이 세계화가 되면서 축구가 전 세계적으로 잘 퍼지게끔 해줬는데 근데 미국이 저항했대요. 왜 그랬을까요? 이것에 대한 이거죠. 저항. 명백한 이유는 뭐냐 하면 미국은요, is well served with, be served with가 되면 뭐뭇이 잘 돌아가다 라는 뜻이요. 뭐뭇이 잘 공급되다 이런 뜻입니다. Mainstream 스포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도 그런데 미국은 야구, 농구 이런 데서 메이저리그나 NBA 같은 게 너무 잘 돼 있어서 굳이 해외랑 같이 할 필요가 없어요. 자기네들끼리만 잘해도, 미국 안에서만 잘해도 충분히 이제 흥행을 시킬 수 있는 거죠. 예, 그게 이제 mainstream 스포츠거든. 농구나 야구 같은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has little need, 거의 필요가 없었다. For another 스포츠를 말하는 겁니다. 야구나 농구 말고 다른 거 할 필요가, 축구 같은 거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지금도 미국에서 축구가 이렇게 인기가 많지는 않죠. 미국은 또한 tends to opt for, 자, opt for라고 하는 것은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는 뜻이죠. For sports played only on a limited scale elsewhere. Limited scale은 제한된 규모. 다른 곳에서는 제한된 규모로만 플레이되는 스포츠만 선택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예를 들면 미국식 풋볼, 그 다음에 야구, 농구와 같은 것들이 are unassailably American. 자, assailably American이라고 하는 것은요, 논쟁의 여지 없이 미국적이었다. 미국적이어서, 미국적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에서만 해도 되는 거라서 국제적인 경쟁은요, 상대적으로 meaningless하다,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there is also the particular problem.
That soccer presents for TV. Soccer가 present는 제시하다, 야기하다 이런 뜻이요. 야기하는 특정한 문제도 하나 있다. 그게 뭐냐 하면 which is driven by advertising revenue in the USA. 미국에 있는 광고 수입에 의해서 운영된다라는 점이다. 오케이? 여기서 which가 가리키는 건 이 문제를 말하는 거죠. TV를 말하는 걸까요? 네, TV를 말하는 거는 다시 얘기할게요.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TV. TV는 광고 수익에 의해서 미국에 있는 광고 수입에 의해서 운영되는 것이다. 축구는요, is a following game, a flowing game이다. 그러니까 flowing 뭐냐면 중단이 없는 거죠. Divided into two 45 halves요. 이 halves라고 하는 것은 half란 단어의 복수죠. 그러니까 하프타임 아시잖아요. 45분짜리 두 번의 하프타임으로 나눠져 있는 게임이라는 거죠. Flowing game이라는 거죠. 야구랑 다르죠. 타임아웃도 없어요. 그다음 structured stoppage. Structured라고 하는 것은요, 구조적으로 정해진 그런 stop이 없어요. 농구는요, 중간중간에 작전 타임 있죠. 그때마다 광고하잖아요. TV는 광고로 먹고 사는 건데 야구도 1회가 끝날 때마다 광고를 하죠. 축구는 딱 한 번밖에 없는 거죠. 광고를 할 시간이. The failed North American Soccer League 1960년대 70년대의 실패한 미국의 축구 리그는요. 북미식 축구 리그는 실험했다. With artificial delays in play. 플레이에 있어서 경기 중에 인위적인 delay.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인위적으로 delay를 시키는 거예요. 축구할 때. 이것을 실험했대요. 뭐 하기 위해서? To accommodate TV commercial. TV 광고를 수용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TV 광고를 하기 위해서 중간에 일부러 축구를 끊는 거야. 막 20분 있다 한 번씩 무조건 끊는 거예요. 근데 결과는 만족스럽지 못했다는 거죠. In countries where soccer is played. 자, where 알아두시고 in which겠죠. 축구가 플레이 되는 그러한 나라들에서 commercial TV companies, 상업 TV 회사들은요, have to content themselves with commercials. Content는 이제 만족하다라는 뜻이에요. 만족시키다. 스스로를 만족시켜야 했다. 광고로. 이 액션이 있기 전과 후에 그리고 하프타임에가 되는 거죠. 이게 문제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모든 스포츠는 그 미국이 축구를 이렇게 권장하지 않는 이유도 되는 거죠. 미국은 농구랑 뭐 아이스하키 그 다음에 축구, 야구 이런 것만 있어도 충분히 되는데 이런 것들은 왜 충분히 할 수 있냐면 광고 수익이 되게 많은 건데 광고 수익을 막 계속 할 수 있는 거죠. 쉬는 시간도 있고 그죠? 중간에 막 하프타임도 있고 많은데 축구는 딱 하프타임 한 번밖에 없으니까 잘 안 하는 거죠.
이해가죠? 인위적인 중단을 했다가 실패도 했고. 내용 잘 이해하셨죠? 그렇죠? 예, 이렇게 알아두시고 어법은 제가 찍어놓은 거 예, 은근 중요합니다. 은근. 예, 은근 좀 중요하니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네, 여기까지 5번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